자, 그럼 네 거야. 네가 사왔으니까.
맛있다, 이거.
맛있는데?
어!
어, 괜찮은데? 맛있다.
아, 이게 괜찮아?
뭐 이상한 게 붙어있어.
오!
응?
푸딩 붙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왜, 딸기를 왜,
푸딩. 아우.
아,
원래 이 인간은 특이한 걸 잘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관적이라서 같이 찍어요. 그냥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모으기 시작하다가 혼자 먹기 너무 많고 나의 감상이 너무 주관적이니까 다 같이 고통받으려고. 근데 이거는 맛있었어.
김?
김맛 아몬드.
김부각 아니에요?
이거는 아몬,
단맛 아몬드. 이야. 근데 이거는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짭짤한 거는 그래도 맛있지 않겠니?
미역이네. <laughs> 반은 아니야.
꽤 많은 거 아니야? 한 이 정도는 들었으니까
아,
이 정도?
이 정도는 들었어요.
아몬드가 그 정도면, 그냥,
응, 아몬드가 이 정도니까 가격도 괜찮아. 뭔가
음!
김 같은 게 묻어있어.
맛있어.
김자반?
맛있어.
음, 음, 괜찮은 것 같아.
내 스타일이야.
나 이거 전에 먹어봤는데 뭔가 맥주 안주로
맛있네. 아, 이거 괜찮다.
되게 맛있는 김맛이야.
음, 음, 음.
첫 번째는 나쁘지 않은데.
음.
<laughs>
아우.
그리고, 이거 먹어봤는데, 과자 중에,
오빠 취향은 아닌데. 김자반.
아니, 왜?
음, 동그란 거, 그 오징어 그, 저 뭐야, 동그란 과자 있잖아.
음.
땡글, 완전 동그란 거.
음, 맞아.
땅콩오징어.
음, 음, 그, 아, 오징어 땅콩 그 맛이 나네.
오징어 땅콩. 음, 맞아.
오징어 땅콩 맛이네.
많이 안 짜고 맛있어.
음, 이 정도는 괜찮다.
응.
괜찮은 것 같아.
얘는 사무실에 남을 수 있어요.
이
이게 이제 제일
<laughs>
사람, 이 사람 말이 없어요.
무난한 건가?
말을 잃었어.
아니, 왜 굳이 따로 먹어도 될 거를 <laughs> 합쳐가지고. 맛이 애매한데?
음,
괜찮아.
음, 세 명은 좋아했고, 한 명은 싫어했어.
이 정도는 오케이.
무난한 맛입니다. 이게 제일 유명한 건데, 허니버터 아몬드.
허니버터.
빠밤.
아니야, 이것도 먹어본 맛이야.
먹으면 되지.
이것도 먹어본 맛이야.
외국 과자 맛 나.
이거 분명히 있어.
약간 겉에가 깨지는 맛이야.
아, 기억이 안 나지?
겉껍질이 깨뜨려지는 맛?
맛있다.
맛있지?
맛있다, 이거.
네네 치킨.
괜찮다, 이거.
네네치킨?
스노우잉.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아니면은 그거야. 뿌링클,
음,
음, 치즈가루?
뿌링클 그 가루, 가루 있잖아.
응, 맞아.
뿌링클 맛이 나네.
음,
치즈빵.
음, 맛있다, 이거.
맛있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다음 거 못 먹을 것
어,
이거 먹어야겠다.
같아.
이거 맛있다. 형 어때요?
맛있어.
그죠?
괜찮지?
맞아. 뿌링클 맛이 나네.
그냥 우리 가운데에 부어서 같이
음, 음, 음.
그죠, 그죠?
종이컵을 주세요.
이게 일단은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일단 일 등.
어, 뿌링클.
아직 두 개밖에 안 먹었어.
그러니까.
근데 나는 약간 더 짭짤한 게 좋아서 난 김맛이 더 맛있어.
이게 일 등, 저게 이 등. 음.
이거, 이거.
김은 따로 먹어.
어, 이거 진짜 맛있다.
따로 먹어야 돼, 그건.
김은 뭐. 잠깐만. 이거는 우리 저번에 디자인팀에 가서
음,
카라멜?
먹었던 건데,
응.
아니, 이, 따라서.
어, 뭐야? 프레첼이 있네?
이거는 프레첼이 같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오,
먹어봅시다.
프레첼 맛있다.
프레첼.
프레첼.
이건 저번에 맛있었어.
아, 잇몸에 긁혔어.
약간 딱딱해.
이것도 맛있어.
음, 그 정말 그냥 무난한,
이것도 맛있어.
음, 맛있는데 허니버터가 더 맛있네.
음. 허니버터가 제일 잘 나가는 이유가 있는 건가?
음,
프레첼이 진짜 단짠인 게, 프레첼 자체는 소금기가 있어가지고 좀 짠데, 카라멜 때문에 단맛도
음. 음.
어, 달다.
나고. 음.
음,
이게 확실히 더 달아.
음, 음.
많이 달다.
음.
<laughs>
달다. 너무 많이 들었어.
근데 손은 가요.
이거 약간 나는 캐러,
아직까지는 뭐 위험한 맛은 없는데?
응.
하나도 없는데?
아, 여기 너무 많아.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무난한데 다?
캐러멜 팝콘 맛 같은 거나.
그니까, 그니까.
음.
아, 맞아. 아, 그럼 총, 세, 뭐야, 아홉 가지네.
와사비 맛 아몬드.
점점 위험한데?
와사비?
근데 나는 와사비를 되게 좋아해서,
그리고 와사비 과자는 워낙 유명하잖아.
음, 난 좋아할 것 같은데.
좋아하는 사람도 많고. 나는 좀 안 좋아하는 편이야.
이건 좀 다를 수도 있어.
안 먹고 싶은데.
조금만 따를게.
와사비가 세,
와, 왜 이렇게.
<laughs> 세 개가 덩어리로 뭉쳐서 나왔어, 지금.
아이고야.
이만큼만.
이거 먹어봐요.
일단 하면은, 요렇게.
왕창 그냥 부을까요? 다시 담아.
아니야. <laughs> 걱정돼.
안 보여.
자, 그거 네 거야. 네가 잡았으니까.
냄새부터 맡아야지.
냄새 안 나네.
어.
냄새는 안 나는데?
냄새 안 난다.
음.
그러게?
음! 와사비 과자. 아, 와사비 과자?
응? 그 와사비, <laughs> 와사비 가사?
와, <laughs> 와사비 과자라 그랬지. 와사비 과자. 맛이 딱 나네.
응, 그 콩으로 된 와사비 맛, 거기서 와사비 냄새가 좀 빠진,
아, 아, 아. 그 초록색. 조금 덜한?
약하네.
어, 그건 내 취향이야.
음, 덜하고,
음, 이거 맛있네.
이거 맛있다.
나쁘진 않네.
음.
나쁘진 않아.
제 취향은 아니에요.
<laughs>
<laughs>
음, 와사비를 싫어하는 사람은
비영이 너무 시큼하거나 센 거 잘 안 먹는 것 같아. 난 좋아.
먹을만해, 이것도.
와사비 좋아. 와사비 좋아.
난 팥 좋아해.
단팥 맛. 난 단팥을 별로 안 좋아해서
나는 팥 좋아해.
이걸.
팥은 맛있는데.
팥죽도 잘 안 먹는데. 어? 이거는 뭔가 코팅돼 있어, 안에.
안 보여, 안 보여. 어, 초콜릿처럼 생겼다.
야, 안에 뭔가 초콜릿처럼 코팅돼 있어.
팥을 위에, 아, 팥으로 위에 덮었네.
우와, 어, 귀엽다.
음, 아, 뭔가 귀여운데?
어,
공룡알, 공룡알 초콜릿 같은.
비틀즈 같아. <laughs>
하나씩 먹어봅시다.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 나는?
진짜 팥.
전반적으로 냄새는 잘 안 나.
어, 팥 냄새 난다.
아, 그러네?
어?
얘는 좀 난다.
팥맛이 엄청 나는데?
어우,
이건 팥맛이 좀 세다.
음, 너무, 너무,
지금까지 중에 제일 세다. 얘는.
약간 양, 팥 양갱 먹는 기분이야.
요건,
음, 그냥 팥.
그냥 팥이야, 팥.
어, 얘는 많이는 못 먹겠다.
어, 단팥, 팥빙수에서 단맛 많이 나는 팥 있잖아.
<laughs>
음,
그걸 이렇게 하나씩 먹는 기분이야.
오, 이거 팥빙수에
근데 나는 괜찮은데?
팥빙수에, 어,
얹어도,
음,
그러게 팥빙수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어, 같이 먹어.
음. 우유, 우유랑 먹으면 맛있어.
우유랑, 우유랑 먹어.
그럼 진짜 맛있겠다. 팥빙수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야금야금 우유랑.
근데 계속 먹기엔 좀 너무, 너무 세다.
음, 단, 단독은 너무,
크림,
어, 난 이거 워낙 좋아해서.
티앤크림.
오, 맛있겠다.
이거,
쿠앤크 좋아.
음,
어, 쿠앤크 맛있지. 오레오 같은 맛?
애지간하면 맛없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달고 그러네.
앞에는 내가 짠 거를 다 뺐고,
음.
단 게 좀, 어, 이것도 코팅이야.
어, 이것도 좀 코팅 분위기. 이것도 좀 세겠다.
어, 생긴 건
느낌이.
마지막.
이것도 세겠다.
외계인 알 같은데?
이거는 얘도 코팅이 돼 있는데, 하얀 가루가 더 있다.
그거 같아. 그 공룡알.
음, 음.
음,
음,
석기시대.
커피시대.
공룡알 화석.
공룡알.
쿠앤크.
먹어봅시다. 음?
음?
맛이 끝에다.
쿠앤크 안에 있는 하얀색, 음, 크림 맛만 나.
크림.
음, 음,
검은색의 그 부분 맛은 많이 안 나고.
거의 안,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아요.
음. 음.
그림 그대로 요, 요 크림, 크림 맛이 많이 나는 거. 그림이 아주 정직했어. 이, 이 크림, 크림 맛 위주. 검은색 맛은 거의 안 나.
맛을 표현해놨어.
음.
불닭 아몬드.
어우, 심각하네, 심각해.
아, 자, 아, 이거는
이상한 거 더 있어요.
내가 매운 걸 안 먹, 못 먹기
<laughs>
그림이 귀엽지 않습니까?
때문에.
난 불닭을 아주 좋아해서. 불닭면은 맵겠지.
매울 거 아니야.
근데 매울까요?
이걸 먹으면은 뒤에 거 어떻게 먹어?
아몬드가?
음, 바뀌었나? 근데 이거 매운 걸 먹고 뒤에 부드러운 걸 먹어야 낫지 않을까?
알았어. 불안하다.
이거는 인당 하나.
납득했어.
어, 이거 딱 네 개만.
포기해도 되나?
아니야, 먹어.
무서워.
아, 너무 많아.
이게 뭐가 많이 묻었는데?
이게 불닭이란 걸 보고 보니까, 불닭이란 걸 보고 보니까 좀 고추 씨처럼 생겼다.
야, 하나, 한 알 더 나왔어. 한 알 더 나왔어. 많대. 어, 되게 강렬해 보이는데?
뭐가 많이 묻어있어.
음,
<laughs>
어,
불안하다.
아이고.
손도 매울 것 같아.
난 좋아해. 난 먹어보겠어.
불닭은 맛있는데
이건 냄새부터 맡, 맡아봐야겠다.
어? 어? 라면 스프 냄새 나.
음,
아니, 매운 냄새 나네.
맵다.
음,
매운 향이 나다, 나다.
맵다.
나다.
말을 못하냐?
<laughs> 놀래서 말이 안
음,
음, 이거 씹을수록 매워.
응,
아, 매워. 큰일 났어. 어떡해.
맵네.
라면 스프네.
응.
이거 불닭볶음면 그 맛보다는 라면 스프에다가 불닭 매운 거 확 넣은 느낌이야.
어, 생각보다 매운데?
<laughs> 어!
어, 괜찮은데? 맛있다.
아, 이게 괜찮아?
음. 근데 이거 밥 비벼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왜 이거 밥에 비벼 먹어? 미친 거 같아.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짠 정도가.
콩이야?
아니, 나트륨이 꽤.
근데
이거, 이게 제일 짜다.
와.
계속 먹으면 진짜 매울 것 같은데.
하...
이게 제일 짠 것 같아.
매워.
먹으니까 지금 얼굴에 열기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확 올라온다.
귀랑, 귀랑 여기 입 옆이랑.
하나, 하나.
진짜 맵다, 이거는.
난 매운 걸 좋아해서 내가 먹.
어, 씨, 목 아픈데?
물, 물?
윤대리는 매운 걸 잘 못 먹습니다.
많이.
많이.
난 잘 먹어. 난 맛있었어.
근데 맛있긴 하다.
음,
라면 스프 맛이라 맛은 있는데, 근데 많이, 많이 매워.
음. 밤에 라면 먹고 싶을 땐 이거 한 알만 먹으면 되겠다.
많이 맵다.
다이어트용. <laughs> 다이어트용이에요.
다이어트용. 밤에 라면 좀 짠.
다이어트용이 식욕이 똑 떨어지는데, 나는? <laughs>
<laughs>
아, 나 왠지 밥을 먹어야 될 거야. 밥, 밥 반찬이야, 거의.
어,
후라이랑 먹고 싶다.
짠 정도가
어우.
밥을 한 입 먹고 싶다.
다음.
딴 거 빨리 줘야 돼.
말을 잃었어, 이 사람.
갑시다.
<laughs> 이 사람은 말하지도 않았어, 이제.
너무 좋아.
<laughs> 논할 가치도 없대.
갑시다.
저는 맛있었어요.
오,
딸기맛 아몬드.
이건 맛있겠네.
딴, 딴 게.
음, 너무, 그 그림이 너무 예쁘지?
이거는 맛있겠다.
이건 맛있어 보여.
음.
음,
맛있을 거야.
이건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아, 패키지는 되게 예뻐.
그치, 패키지 예뻐. 패키지 때문에 샀어, 진짜.
이거 언제 다 먹어요? <laughs>
몰라, 이거 일 년 내내 먹어야 돼.
큰일 났네.
일 년치.
집에서 맥주랑 먹어야겠다. 얘 아몬드에 석, 위에 입힌 듯한?
그치. 여기 사진처럼 핑크색, 핑크색 아몬드.
아, 벌써 딸기 냄새나.
딱 그 느낌.
그니까. 나는 괜찮을 것 같아. 아, 딸기향이 확, 확 난다.
약,
이거 맛있겠다, 이건.
약간 핑크색이에요.
어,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음?
어,
딸기 우유.
음?
불닭 먹고 나서 먹으니까 약간 특이한데?
이걸 중간에 뭘 한번 먹었어. 어, 이거 딸기 아이스크림 고체로 만든 느낌이야.
응?
서울우유 딸기 우유 느낌.
어우,
나는 마카롱, 마카롱 꼬끄라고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덮어놓은 거 있잖아. 햄버거처럼.
음.
그거 윗부분 맛이 나.
아, 이건 좀 딸기에 대한 모욕인데?
딸기 마카롱 맛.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기존의 딸기는 상큼이어야 되는데 아몬드라 그런지
텁텁?
그 왜 마카롱, 마카롱 만들 때 아몬드 가루를 넣어서 만든대.
그런 건 좀 있네.
그래서 나는 그 마카롱 머리만 맛이 나.
음?
마카롱 꼬끄 맛. 딸기 마카롱 맛.
아니, 가면 갈수록 나쁘지 않은데 난 첫 맛이 좀 별로야.
응, 응.
음.
처음에 딱 입에 넣었을 때 그게 좀 그래.
근데 우리가 불닭을 먹고 나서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
먹을수록 괜찮은데.
그래서 하나 더 먹었는데, 굳이 아몬드, 어,
씹을 땐 괜찮은데
넘길 때.
조금 그러네.
난 맛있어. <laughs> 난 뭐 다 맛있대.
그렇다고 못 먹겠다 그런 건 아니야.
나는 지금까지 먹은 거 다 맛있었는데.
원래 이 인간은 특이한 걸 잘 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주관적이라서 같이 찍어요. 난 다 맛있어.
아니야, 맛없어.
굉장히 평범한 입맛. 괴랄한 입맛.
이거는 왜, 딸기를 왜,
초딩 입맛.
이거 뭐,
여기 초딩 입맛.
초딩 입맛.
뭐라 해야 되지?
지영이는 신 걸, 신 거를 못 먹는 인간이고.
응.
<laughs>
인간?
이상한 걸 좋아하는 인간.
돈 주고 사 먹을 것 같진 않은데.
아, 나 이거 줘도 안 먹어, 이거.
나는 이걸 먹는다면 딸기 마카롱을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있으면은 그냥 먹어.
아싸리?
이건 내가 다 먹을게.
아, 옆에.
요구르트 맛 아몬드.
아.
어, <laughs>
아, 근데 그렇게 괴로운 건 난 모르겠는데?
어,
딸기랑 비슷하지 않을까?
난 진짜 막 신기한 거 엄청 그런 건 줄 알았어.
아니야, 마지막에 알 수 없는 맛이 하나 있어.
아, 저 요구르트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요구르트? 그리고 이것도 뭔가 씌워져 있지 않을까? 어, 아니네? 이것도 가루야. 어, 요구르트 냄새나.
음.
<laughs> 요구르트 냄새 확 났어.
다들 개마냥 코를, 이게 사람이 손으로 집어서 맡아야 되는데, 코가 먼저 나가네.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무슨 냄새인가?
아, 요구르트 냄새.
조금? 강하게 나진 않고.
어우,
응?
아우.
아,
이거 그거다.
이게 세긴 세구나.
내가 우유에다 타먹는 요구르트 가루 있잖아. 요거트 가루.
아, 이게 세긴 세구나.
아, 싫어.
신 거 못 먹는 나병 씨가 <laughs> 자리 벗어, 자리 벗어났어.
이탈. 이탈.
어, 맛있는데?
아니,
아니야. 맛이 있진 않아.
나 약간 이상한 조미료 맛 같은 거 좋아하나 봐.
어, 맞아.
아,
어, 난 맛있어.
그, 왜 또 따라?
먹으려고. <laughs> 맛있네.
아니, 이걸, 와, 이걸?
아, 이건 아니야.
<laughs> 그러면서 다 먹어, 얘.
아, 이건 아니야.
짜고 시큼하고 그래.
음, 음.
그러니까 짠 게 막 소금 짠맛이 아니고 요구르트 되게 진하면 짠맛 나잖아. 그리, 그리, 그리스 요구르트 같은 거.
아, 아, 아.
진짜 여기 그려져 있는 이 요구르트 맛인데
음.
발효가 많이 된 친구.
굳이 왜 아몬드를 발라 먹을까 싶어.
음.
왜? 이거, 이거 이대로 먹으면 맛있는데 아몬드라니.
맛있는데? <laughs> 나만 좋아해, 이것도.
이걸 씻어 먹을래 차라리.
<laughs> 왜 내가 먹을게.
진짜.
씻으면 거기 이제 요구르트가 생기는 거야.
어, 요구르트 따로 만들고.
아,
근데 진짜 나 집에서 타먹는 요, 요거트 파우더에다 아몬드 버무린 그 맛이야.
그러니까 그냥 요구르트 저 음료수?
응,
요구르트 맛이었으면 좀 덜했을 것 같은데 그 파우더처럼
응.
응.
센 맛이 나가지고 조금 애매하네.
음.
음.
전 패스.
애매해.
하지만 난 좋아했어.
이게 제일 걱정인데.
별빛 팡팡 아몬드. 뭐지 이게?
이거는 그림만 봐도 어, 슈팅스타
약간 슈팅스타?
응, 슈팅스타.
맛이겠네. 겉에 슈팅스타가 이렇게 뿌려져 있나 보다.
아, 제발.
약간
이거 넣, 입에 넣으면 막 하는 그런 건가?
어, 그럴, 그럴 건가 보네.
생긴 건 짠?
오야.
어, 걔 이상해.
맞네, 슈팅스타.
와, 이거 좀 봐.
와,
와우. 초점. 뭐지?
민트, 민트?
하늘색 음식이 나왔어.
냄새는 안 나는 거.
약간 식욕 떨어지는 색.
음,
식욕 감퇴색이 나왔어.
뭐 이상한 게 붙어있어.
오,
음?
슈팅스타 붙어있는 거 아니야?
음, 맛있어.
돌이 붙어있는데.
음, 나 이거 완전 좋아.
<laughs>
그래?
음,
응?
초딩 입맛.
음.
아, 초딩이 맛.
초딩 입맛이 딱 좋아하는 맛이야, 이게. 음,
어, 괜찮은데?
이거 진짜 입에 그거, 그거 슈팅스타 그거다.
음, 음, 음.
음,
불량식품 맛이야, 딱.
맞아, 맞아, 맞아.
음, 난 이건 굳이 안 사 먹을 것 같아.
<laughs> 완전 정반대야.
<laughs> 내가 원래
괜찮은데?
그지?
슈팅스타
어, 괜찮아.
형, 이거 맛있잖아요?
맛있는데?
이거 괜찮은데?
아, 이, 이걸 가리키면서 이거 맛있잖아요.
이거 맛있지 않니?
<laughs>
<laughs> 윤대리 맛있어요?
아, 냠냠냠.
아, 괜찮다.
아, 나 이런 거
완전 초딩 입맛이야, 나, 이거.
그냥 달기만 해.
촉촉한데?
음, 그러니까.
<laughs>
약간,
지금까지는 좀 퍽퍽한 느낌이었는데,
달기만 해.
응.
음.
음,
얘는 조금 수분기가 많이 있는 듯한?
어, 내 취향은 아니다.
음,
근데 먹기 힘든 건 아닌데 난 이거는 별로 안 사 먹어.
약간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
어우,
많이 달기는 해, 근데.
슈팅스타 아이스크림.
엄청 튄다, 안에서.
맛있어. 그 옛날 발바닥 사탕.
아, 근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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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발바닥 사탕 사- 그 찍어
응, 찍어 먹는 거.
아니, 너무 웃긴 게 지금 내원 씨가 별다른 감상평은 없는데 제일 많이 먹었어.
먹는.
<laughs>
<laughs> 조용히.
약간 화이트 초코?
조용히 음미하고 있었어.
그런 거 입힌 것 같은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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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화이트, 채원이가 화이트, 아, 채원, 채원이래.
음,
얘가 화이트, 화이트 초코를 많이 좋아해서 이걸 딱 좋아하나 보다.
네, 맛있다.
음. 초코가 있어서 맛있는 것 같아, 초코가.
음.
어, 너무 많은데?
아이고야. 근데, 아, 이거 하나씩 먹으면, 하나씩 먹으면.
어우, 너무 많아.
그래, 아, 난 안 먹을래.
어,
난 먹고 싶지 않아.
이게 뭘까?
그래만 넣자.
슈팅스타 덩어리 아닌가?
네, 네, 네.
음.
맞아, 화이트 초코 맛이 많이 나네.
음.
음,
근데 전체적으로 패키지에 있는 그대로야, 진짜로. 알맹이 모양도 패키지에 써있는, 패키지에 그려져 있는 애들이랑 알맹이가 또 똑같아.
음,
제일 우려했던 게 생각보다는.
아, 난 내 우, 난 내 우려만큼 맛이 없어.
옛날 생각나. 옛날에 나 발바닥 사탕 좋아했거든.
음, 그거 진짜 맛있어.
음.
사탕만 빨아먹고, 그, 그 설탕은 따로 이렇게 찍어 먹고 그랬어.
맞아, 맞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음, 음, 음.
근데 나는 짜고 시큼한 건 잘 먹는데, 이렇게, 뭐라 그러지? 단맛이 많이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음,
나쁘지 않아요.
괜찮네. 전체적으로 뭐, 못 먹을 만한 거는 없다고, 요구르트 빼고는.
음.
그래도 허니버터가 있는데.
일단 같이 놓을까?
다 처리할 수 있겠네. 아우, 어우.
넣어봅시다.
최고,
최고 먼저.
최고 제일 나왔던 거?
최고 맛있는 거? 아, 역시 이거.
역시 허니버터.
응, 가까이.
<laughs>
음,
레온 씨가 고른 one pick.
최고의 맛은?
원, <laughs> One pick.
원픽.
허니버터 아몬드.
따봉 최악의 맛.
최악.
세 개인데, 약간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서.
음. 이거는 진짜 누가 돈 줘도 안 먹는다는
일단 형이 딸기는 싫어했어, 맞아.
아, 딸기. 딸기가
딸기 싫어해.
딸기, 아,
제일 맛.
딸기 싫어했어.
딸기가 아까워.
딸기가 아깝다고.
딸기가.
어,
딸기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선 싫을, 싫을만해, 근데 사실.
응, 응.
그러니까.
나도 딸기를 좋아하는데 나는 괜찮았어.
딸기 우유?
상큼하지가 않아.
응. 딸기 우유 좋아하는
아니, 내가 딸기 좋아하는데 진짜 이거는 딸기를 버렸어.
음. 근데 난 그리고 일단 근데 일단 패키지는 제일 예쁘지 않나요?
안 보인다.
핑크핑크.
그래서 더 실망이 커.
<laughs> 패키지에 기대를 많이 했어.
<laughs> 진짜.
윤대리는?
저는,
아이고.
얘는 근데 일 등은 아닌 것 같아. 일
음.
음,
맞아, 맞아.
등이라고 하기엔, 별빛은 일 등이라고 하기엔 좀 너무 세고, 일 등은 허니버터랑
음.
김.
비.
김을 좋아해서
음.
어.
그런지
허니버터랑 김을 골랐어.
이게 단짠 딱 좋은 것 같아. 단짠.
맞아. 최악은?
최악은 요구르트. 이거는 나는 못 먹겠어.
요구르트.
<laughs>
요구르트 최악이야.
나 요구르트 엄청 좋아하잖아. 막 커다란 통 사서 먹고.
음.
근데 이게 너무 센 것 같아.
나비랑 씨.
최고는 당연히 이거.
허니버터.
허니버터 아몬드. 가장 무난한 맛을 골랐어요.
음, 최악은?
이건 이거 말할 것도 없이 <laughs>
아,
그리고, 아, 신맛을 못 먹어서
최악은
뱉었어요, 뱉었어.
음, 시큼해서 <laughs> 심지어 뱉었어요.
최초로.
저는 와사비.
최고는 와사비.
요상한 맛을 좋아하는데 이 정도면 무난하게 요상하지 않나 싶어서 좋아하고, 최악은 이건, 아, 난 이건 그냥 초등학생 불량식품 같은 느낌이라 취향이 아니었어요.
최악은
음,
나쁘지
나이를 먹었다는 증거인가요?
이거 <laughs> 우리 일 년 동안 이거 열심히 먹어야 돼요.
아, 안,
아이고,
파이팅.
씻어 먹을래.
안, 안 먹, 안 먹으면 안 돼.
맛있는 것만 드세요. 제가 이상한 걸 먹을게요.
이게 제일 빨리 없어지겠다.
아, 이게 제일 빨리 없어져. 그래도 양이 꽤 많이 차 있었어. 괜찮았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 가지를 먹어보느라.
양치 다시 하는 거.
괜찮았습니다.
물을 마셔야겠어요, 이제.
입에서 모든 맛이 섞여서 좀,
어, 모든 맛이 섞여서 중간에 물을 먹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아몬드는 이에 낍니다.
아, 양치.
이에 굉장히 잘 낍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생각보다. 수고하셨습니다.
짝짝짝짝.
어.